약이 귀했던 옛날의 그 민간요법을 아직도 절대 신봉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민간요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가장 좋은 대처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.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민간요법 첫 번째, 무좀 걸린 발 식초에 담그기 하시면 안 됩니다. 무좀은 발을 한 껍질 벗겨야지 잘 낫는다 그래가지고 뭐 식초, 빙초산 같은 강산을 바르는 민간요법 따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정말 위험할 뿐만 아니라 이 무좀을 고질병으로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물론 빙초산이나 식초에는 피부를 벗겨내는 부식 효과가 있어서 피부 외층이 벗겨져 나갈 때 일부 무좀균이 제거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피부 화상이라든지 세균 감염 등 더 큰 피부 손상을 유발할 수 있고, 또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이 섣불리 뭐 식초에 막 이렇게 시도했다가는 발가락 말초 부위에 괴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무좀은 이 곰팡이로 전염되는 병이잖아요. 열과 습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집에 오게 되면 일단 발을 깨끗이 씻고 잘 말려서 파우더라든지 연고 잘 발라주시고 발을 시원하고 건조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일과 시간에 신발 벗기 어렵다 그러면 양말은 순면으로 좀 통풍이 잘 되는 거 골라가지고 가급적 자주 갈아 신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절대 식초로는 무좀균을 죽일 수도 없고 오히려 피부를 상하게 하기 때문에 무좀을 좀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얼굴에 멍들었을 때 계란 문지르기, 또 생고기 막 붙이기 이거 하지 마세요. 계란은 멍을 지워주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멍을 더 퍼뜨릴 위험이 있습니다. 멍하게 되면 물리적인 충격을 받아가지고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그 사이로 혈액 성분이 빠져나와서 멍이 생기잖아요. 근데 멍이 생긴 초기에는 그 어떤 물건으로든 멍든 부위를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손상된 모세혈관이 자극을 받게 되잖아요. 그러면 혈액 성분이 더 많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멍은 어떻게 돼요? 더 진해지고 그 범위도 요만했던 게 막 넓어지기 때문에 그래요. 생고기 붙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물리적인 충격으로 손상된 피부 보호막의 틈으로 생고기의 세균이 자칫 침투해서 감염 유발할 수도 있어요. 멍이 들었을 때는 곧바로 얼음찜질로 모세혈관을 확 수축시켜서 혈액 성분이 혈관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최선입니다. 그리고 한 이, 삼 일 정도 지나잖아요. 그럼 따뜻한 스팀 타올로 이렇게 올려준다든지 해가지고 혈액순환을 좀 원활하게 하게 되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멍들었을 땐 곧바로 얼음찜질하고 이, 삼 일 후에 온찜질, 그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생선가시 목에 걸렸을 때 밥 한 숟갈 먹기.
안 됩니다. 생선가시가 식도에 걸린 상태에서 밥을 밀어 넣는 순간 어때요? 가시가 더 깊이 들어가서 식도 점막을 손상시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가시가 깊게 박혀서 빠지지 않게 되면 인두나 식도에 상처가 나게 되는데 이 부위에 음식물이 닿잖아요. 그러면 세균 감염이 쉬워집니다. 뿐만 아니라 이 가시가 박힌 채로 일주일 이상 방치가 되면 식도 천공, 그러니까 식도에 구멍이 뚫릴 수도 있단 말입니다. 식도에 구멍이 뚫리게 되면 음식물에 섞여 있는 세균이 그 구멍으로 빠져나가서 다른 장기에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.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는 물을 몇 모금 삼켜서 빠지도록 한번 해보시고, 어, 난 물 마셔도 안 된다 그러면 바로 병원 가셔서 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물질이 박힌 지 스물네 시간이 지나게 되면 합병증의 위험도 두 배 이상 높아지니까 최대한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순서입니다. 제가 영상에서 병원에 가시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다 보니까 댓글 보면은 어느 병원 가냐고 물어보시는 댓글들도 참 많더라고요. 이비인후과로 가십시오. 가장 집에서 가까운 이비인후과로 가시고 한의원으로 오지 마십시오. 산부인과 아니고 정형외과 아니고 이비인후과입니다. 아셨죠? 생선가시가 목에 걸렸을 땐 물 마셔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 바로 병원에 가셔서 빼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화상 부위에 된장이나 소주 바르기 절대 하지 마세요. 된장 속에 있는 미생물 그리고 소주에 있는 알코올이 오히려 상처 부위를 더 자극해서 피부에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감자 붙이는 것도 세균 감염의 위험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요럴 때는 세면대로 바로 가셔서 상처 부위에 찬물을 약하게 틀고 이십 분 정도 씻어내면서 그 열기를 식혀주세요. 수압이 너무 세잖아요. 그럼 오히려 부풀어 오른 피부에 자극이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열기가 빠지게 되면 소독거즈 그리고 깨끗한 수건으로 덮어주시는 게 가장 좋은 응급처치법입니다. 어떤 분들은 그 열독을 빼야 된다 그래서 얼음 막 갖다 대기도 하시는데 요거는 화상 입은 피부에 동상 입히는 격입니다. 상처 주위의 피부 온도가 갑자기 툭 떨어지게 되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안 돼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응급처치를 하고도 화상 부위가 깊거나 계속 화끈거리고 아리는 통증이 있다면 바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지 영구적인 피부 변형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모기 물린 데 침 바르기 절대 하면 안 돼요. 침에는 유익한 성분도 많지만 그 이상으로 세균 박테리아가 많잖아요. 긁어서 덧난 상처에 계속 침을 바르게 되면 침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들이 어때요? 피부 깊숙한 곳까지 침투할 수 있어서 이 차 감염 유발될 수 있습니다. 모기 물리면 손톱 끝으로 막 누르거나 피를 내는 것도 그 순간 가려움은 살짝 없어질 수 있지만 이 차 감염의 위험을 높일 뿐입니다. 뜨거운 걸 대는 방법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모기 침에 포름산이 있어서 가려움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걸 분해하기 위해서는 사십팔 도 이상으로 뜨겁게 해주면 된다는 건데요. 근데 사실 이 포름산은 개미 그리고 벌의 독에 함유된 성분이고 모기의 침과는 관련이 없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. 우리가 가려움을 느끼는 건 모기 침의 효소에 반응해서 우리 인체가 분비해내는 히스타민이에요. 그래서 모기에 물렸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물파스를 바르는 겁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일반 물파스하고 모기 물렸을 때 잘 듣는 모기 물파스를 잘 구별 못 하시더라고요. 일반 물파스는 진통 효과죠. 살리실산 메틸이 주요 성분이고, 모기 물파스는 항히스타민 제제죠. 디펜히드라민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히스타민 반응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. 아무래도 가려움증이나 붓기가 더 잘 가라앉을 수 있겠잖아요. 물파스를 쓸 수 없는 분이라든지 베이비들 얼음찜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모기 물렸을 때 그 부위를 물로 잘 씻은 후에 얼음찜질 하잖아요. 피부에 있는 열독이 빠져나가서 붓기하고 가려움증이 진정될 수 있어요. 모기 물렸을 때는 모기 물파스 아니면 얼음찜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절대 하면 안 되는 민간요법 다섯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첫 번째, 무좀 걸린 발을 식초에 담그기 안 돼. 자주 씻고 건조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두 번째, 얼굴에 멍들었을 때 계란 문지르기, 생고기 붙이기 하지 마세요. 멍든 직후엔 얼음찜질, 이, 삼 일 후에는 온찜질이 최선입니다. 세 번째, 생선가지가 목에 걸리면 밥 한 숟가락 먹기 절대 하면 안 돼요. 물 몇 모금 마셔보고 안 되면 병원으로 바로 가십시오. 네 번째, 화상 부위에 된장이나 소주 바르기, 얼음찜질 절대 하지 마세요. 흐르는 찬물에 이십 분 정도 열기를 빼시고 소독거즈로 덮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목에 물렸다. 그때 침 발로 안 됩니다. 모기 물파스 아니면 얼음찜질이 가장 좋습니다. 꼭 기억하세요.